이번 문제는 노동시장론 과목의 노동시장의 이해 단원에서 출제되었습니다. 문제. 시간당 임금이 삼천 원에서 오천 원으로 증가할 때 노동공급량이 이백칠십 명에서 오백사십 명으로 증가한 경우 노동공급의 탄력성을 계산하시오. 단, 계산식도 함께 작성하고 소수점 발생 시 반올림하여 소수점 둘째 자리로 표현한다. 배점은 사 점입니다. 출제연도 이십 년도 이 회차, 십팔 년도 삼 회차, 십사 년도 일 회차에 출제되어 최근까지 세 번 출제되었습니다. 노동공급의 임금 탄력성은 독립변수인 임금률이 일 퍼센트 변화할 때 그에 의해 유발되는 종속 변수로서 노동공급량의 변화율을 말한다. 노동공급의 임금 탄력성은 노동공급량 의변화율 나누기 임금 의변화율. 노동공급량의 변동분 나누기 원래의 노동공급량 곱하기 백 나누기 임금의 변동분 나누기 원래의 임금 곱하기 백. 정답은 첫 번째 방법. 노동공급량 의변화율은 오백사십 마이너스 이백칠십 나누기 이백칠십 곱하기 백은 백 퍼센트. 임금의 변화율은 오천 마이너스 삼천 나누기 삼천 곱하기 백은 육십육 점 육칠 퍼센트. 노동공급의 임금 탄력성은 백 퍼센트 나누기 육십육 점 육칠 퍼센트는 일 점 오. 두 번째 방법. 절대값 오백사십 마이너스 이백칠십 나누기 이백칠십 곱하기 백 나누기 오천 마이너스 삼천 나누기 삼천 곱하기 백은 백 퍼센트 나누기 육십육 점 육칠 퍼센트는 일 점 오.